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수상전 문제이자 맥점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보면은 이 두 점은 당연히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넉점과 넉점의 대립구도입니다. 자, 흑이 이 돌을 지금 기가 막히게 살려나갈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수상전을 해서 어떻게 이 돌을 살려서 백돌을 제압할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의 지금 수상전의 형태를 봤을 때 이 넉점이 지금 활로가 3개고 백도 지금 활로가 3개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연히 이돌하고는 지금 전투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물론 흑이 이렇게 막아왔을 때도 백이 좀 응수를 잘해야 돼요. 백이 요럴 때 좀 쉽게 하기 쉬운 실수가 이런 데를 젖혔다가 딱 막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치중이 보이는 거죠. 이으면 이렇게 살아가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치중을 뒤늦게 가서 따내서 이런 식으로 패를 좀 주곤 합니다. 자, 늘어진 패이긴 하지만 어쨌든 패죠. 그런데 백은 이런 경우가 나오면 패를 할 필요도 없어요. 치중 가는 것도 수상전에서 지금 사용되긴 하지만 근데 2번보다 더 타이트한 수가 여기를 붙여가는 수예요. 붙여갔을 때 아까보다 활로가 더 적죠. 이렇게 치중 가는 것보다 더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늘면은 그때 늘어가면은 깨끗하게 흑돌 5점을 제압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래서 지금 자연히 당연히 흑이 이 석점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는 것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이제 그러면은 이 네 점을 공략하는 법을 알아봐야겠죠. 일단 뭐 이런 데 단수 치는 것은 백이 그냥 버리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메꿔가면은 이 정도 가지고는 성과가 나왔다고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은 뻔해요. 뭔가 이 상황에서 A, B, C 한 군데를 메꿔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제일 쉬워 보이는 A 자리를 따라갔을 때 이렇게 갔을 때 백이 그냥 이렇게 받아줄 일은 없죠. 당연히 여기를 단수를 칠 건데요. 따내고 나서 여기를 늘어가는 수가 좋죠. 늘어가는 순간 단수 쳤을 때 이거를 연결해 준다고 착각하면 안 되겠죠. 백이 여기를 연결하지 않고 이미 이 자체가 4번을 두고 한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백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A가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에 두 번째 수로는 붙여가는 수, 네, 이 자리 붙여가는 수를 떠올릴 수가 있는데요. 백이 지금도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는 것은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단수를 먼저 칩니다. 흑은 따낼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서 또 착각하기 쉬운 수가 바로 이어서 흑이 젖혀서 이렇게 수상전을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기가 쉬운데 백이 뭐 뒤로 메꿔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백은 근데 6번으로 말이죠. 4번이죠. 4번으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점을 제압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흑은 어떻게든 수를 메꿔야 돼요. 뭐 이쪽을 치는 것은 따내고요. 이 두 점을 따내면 이제 여기를 둬서 여기가 호구가 되기 때문에 백이 한 수가 빠르죠. 자, 그러면은 지금 7번으로 이렇게 조금 머리를 굴리는 수가 있는데요. 메꾸는 건 단수치겠다는 뜻이지만 백은 여기를 한 번만 연결을 해주면 흑이 뭐 늘더라도 한 번만 결국 찌르고 나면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꼬리를 버리면서 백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는 미흡해요. 꼬리를 잡으려는 것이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4번으로 뒀을 때 뭐 다른 수, 어쨌든 이쪽을 따내는 순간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키워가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뭐 백이 따내도 되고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됩니다. 단수치고 따내는 순간 어차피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백이 지금 수가 한 수가 늘어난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답이 나왔죠. 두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C의 자리로 이렇게 일선을 지금 공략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요때가 재밌어요. 이때가. 일단 위로 단수 치는 것은 따내는 순간 뭔가 요걸 단수는 쳤는데 이게 절묘하게 지금 맥점에가 있습니다. 여길 이으면 젖혀서 지금 수상전이 안 되고요. 호구 치는 거는 바로 단수 치고 나서 이렇게 연단수를 치고요. 그렇다고 이걸 제압을 할 수도 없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2번이 잘못됐을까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따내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하나씩 보면은 있는 거 젖혀서 안 되고요. 이렇게 치는 게 절묘하게 이제 이쪽을 단수 쳐가지고 백이 이걸 나올 수가 없죠. 바로 단수니까 여기를 따냈을 때 이렇게 두면은 흑이 이 수상전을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4번으로 여기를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연단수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는데요. 이건 침착하게 여기를 찌르고 나서 뒤로 단수 치면은 역시 연단수입니다. 자, 백이 제일 어려운 수가 바로 이쪽을 두는 건데요. 단수를 쳐야죠. 따냈을 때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두면은 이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백이 이렇게 메꿔가면 여기가 지금 자충이라서 지금 흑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흑은 눈물을 머금고 포기를 해야 됩니다. 다 된 것 같았는데 한 수가 부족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흑이 이쪽을 두더라도 백이 이제 여기를 단수를 해주면은 지금 이 다음 단수를 둘 수가 있는데 백이 여기서 멈춰버리면은 흑이 역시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어요. 한 수가 느리죠. 자, 그러면은 또 5번으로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있을 법하죠. 왜냐하면 이걸 둘 때 따내서 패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근데 백이 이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도 여기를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 여기가 단수고 여기도 단수예요. 이쪽 따내는 것은 여기를 따내서 아예 여기가 터져버렸고요.
흑이 지금 이쪽을 두면은 이곳을 따내고요. 자, 이것은 패의 형태가 되는데요. 이런 패를 할 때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일단 있는 것은 흑이 지금 안 되죠. 자, 이렇게 먹여치는 것이 패의 요령인데요. 백이 만약에 이럴 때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흑한테 선패를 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요, 요령이 9번을 뒀을 때 먼저 요런 자리를 끊어가지고 흑이 딸 수밖에 없죠. 그때 따내게 되면은 이것은 이제 백의 선패가 됩니다. 이렇게 큰 패가 나왔을 때는 누가 선패를 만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를 잡더라도 어차피 백이 선패인 것은 마찬가지고요. 흑은 따낼 기회조차도 없습니다. 자, 지금 바로 잡혔죠. 요게 이제 패를 하는 요령. 근데 뭔가 좀 패를 하기에는 미흡해요, 당연히. 자, 이제 묘수가 아마 보이실 겁니다. 5번으로요. 여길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면 되는 거죠. 아무것도 응수를 하지 않고 그냥 요 뒤로 따내게 되면은 절묘하게 백돌이 잡혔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이 돌을 공략할 방법이 없거든요. 여기를 쳐도 이렇게 나가면 되고요. 이쪽을 쳐도 그냥 연결하면은 이 다음에 그냥 바로 촉촉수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백은 눈물을 머금고 몸통 돌을 포기하고 이 귀라도 이렇게 살려주는 것이 가장 좋은 변화가 됩니다. 자, 어떤가요? 초반으로 돌아가서 이 백돌 넉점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수로는 여기를 붙이고요. 일선을 갖다 붙입니다. 백이 그래도 이쪽 두 점을 안 건드리고 이렇게 두는 것이 가장 좋은 수였는데요. 이때 여기를 단수를 한번 치고 여길 들어가기 위한 준비, 이렇게 따내는 것이 좋은 수였습니다. 그러면은 백은 이런 수를 활용하고 이 지금 5점을 포기하고 귀라도 살리는 것이 그나마 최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 굉장히 재밌는 그런 맥점 문제였는데요. 그리고 수상전 문제이기도 했고요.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